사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모드 전설과 환상의 포켓몬에 대하여 일 세대부터 팔 세대까지 모든 전설 환상, 스폰 장소, 그리고 스폰 확률, 시드, biome까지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이 영상은 두고두고 biome 변경 패치가 있기 전까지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제네레이션즈 위키에서 따온 공식 정보니깐요. 그대로 따라하시면은 전설과 환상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한번 일 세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바로 앞에 있는 이 포레스트 힐스라는 지형이 일 세대 뮤가 나오는 스폰 장소입니다. 자, 채팅창을 켜주시고요. 슬래시 씨에이치이만 치시고 키보드에 있는 탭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check spawns라고 이제 나오거든요. 이걸 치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 지형에서 뜨는 모든 포켓몬에 대한 확률이 뜹니다. 자, 올려보면은 자, 여기 중앙에 뮤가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스폰이 된다고 하죠. 그렇게 낮지 않는 스폰율이에요. 자, 다음으로는 뮤를 잡았으면은 뮤츠를 만들어야겠죠. 뮤츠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있는 뮤 복제 장치에다가 자, 뮤를 집어넣고 여기다가 다이아블럭, 금블럭, 은블럭을 넣으시면은 이곳에서 일정 확률로 뮤츠가 나오게 됩니다. 실패하면은 메타몽이 나오니깐요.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이 뒤에 있는 일 세대 전설 파이어의 신전이 있는데요. 이곳이 이제 메사 지형에서 이쪽에서 많이 스폰이 된다고 해요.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파이어의 제단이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이 구슬, 자, 오늘의 메인적인 또 아이템이자 여러분들이 포켓몬 모드를 하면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인 게, 전설의 포켓몬이 옛날에는 스폰으로 마구마구 떴지만은 점점 퀄리티가 좋아지면서 특수한 아이템 또는 조건부가 해당이 된다고 해요. 자, 인벤토리 보시면은 오늘 사용하게 될 모든 전설의 포켓몬에 대한 아이템들을 제가 소환해 놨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 구슬이라는 아이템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전설의 포켓몬 아이템이 이 구슬을 통해서 만들어지기도 하고요. 보시죠. 삼색조에 대한 보주도 나오죠. 우선 파이어나 썬더, 프리저는 이 영혼의 보주가 필요한데 무려 포켓몬을 삼백칠십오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명령어를 썼는데 이 명령어를 마침 또 알려드리도록 하죠. 채팅창에 give 골뱅이 a 치시고요. 그 다음에 픽셀몬 땡땡 치시고 한글로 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영어로 치셔야 되는데, 자, 트레스 오브라고 나와 있죠. 이걸로 한번 소환해 볼게요. 자, 맞죠? 자, 불 영혼의 보주를 소환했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치시면은 그냥 소환이 되는데 일 뒤에다가 필요한 내구도 모르겠다 싶으면 한 천 정도 치세요. 자, 그럼 뭐가 들어와요? 그럼 내구도가 빵짜리가 나오죠? 자, 이게 바로 이렇게 소환한 건데 이걸 이제 우클릭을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은 바로 파이어가 스폰이 되죠. 야, 뭐야? 너 가라르 파이어가 나오냐? 아, 제가 인벤토리에다가 가라르 파이어의 구슬에 이거 갖고 있어가지고 어, 이게 가라르로 소환이 된 것 같는데? 자, 아무튼 자, 일 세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썬더는 사바나고요. 프리저는 아이스 지형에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세대로 넘어오면은 바로 이 엄청나게 높은 제단이 하나가 형성이 돼요. 이것은 이제 초원 지형에 아주 랜덤하게 스폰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곳에 일단 들어가시면은 자, 끝없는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를 아마 올라가면은 뭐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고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럴 거예요. 근데 여기 올라가면 페이크예요, 여러분들. 바로 입구 오른쪽에 가시면은 비밀스러운 장소가 있는데 여기 내려가시면은 보이십니까? 가운데부터 스이쿤, 라이코, 엔테이가 이렇게 잠들어 있게 되거든요. 자, 이 녀석들을 깨우려면은 이 무지개 깃털이라는 이 칠색조의 깃털이 필요하거든. 근데 이제 이거를 캐스팅으로 잠깐 칠색조를 꺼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칠색조의 친밀도를 이백오십오로 맞춰주세요. 자, 그 다음에 소환이 되나 봅시다. 오! 자, 바로 되죠? 그러면 이쪽에서 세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랜덤으로 뜨게 됩니다. 자, 이렇게 뭐 잡으셔도 되고요. 스이쿤을 잡으면은 얼음 하나를 주네요. 잡는 것보다는 포획하는 게 낫겠죠? 자, 그럼 칠색조가 필요하다는 뜻인데 바로 이제 칠색조를 어떻게 얻냐? 바로 그냥 이 사바나, 사바나에서 그냥 칠색조는 스폰이 돼요. 바로 영 점 영일 퍼센트 아주 희박한 확률로 칠색조가 사바나 지형에서 뜨고요. 자, 이어서 루기아의 이제 제단을 알려드릴 텐데요. 루기아의 제단은 보통 아이스 지형에서 또는 익스트림 지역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 구슬을 세 개를 껴야 돼요. 이 구슬이 어떤 것이냐? 아까 일 세대 포켓몬의 삼색조 잡으셨죠? 제가 지금 마침 구슬을 갖고 있으니까 껴보죠. 자, 이런 식으로 다 껴주시면은 세 마리의 전설의 포켓몬 영혼이 루기아의 제단에 들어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루기아가 좋아하는 플루트를 불어주면은 돼요. 봅시다. 자, 이러면은 루기아가 스폰이 되면서 와우! 아까 잡았던 칠색조와의 two shot 아주 멋있는데요. 자, 이제 루기아 다음 이제 남은 환상의 포켓몬이 있죠. 이 세대에는 바로 세레비인데요. 세레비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레비의 모래시계라는 아이템을 만들어야 돼요. 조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슬이 꼭 필요하고요. 금모래시계 네 개랑 시계가 필요하군요. 다음에 만들게 되면은 플라워 포레스트 지형이라는 곳에 가서 풀 또는 에스퍼 포켓몬을 백 마리를 잡으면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아까처럼 야생의 난이도가 상당해요. 노가다를 엄청나게 필요로 하게 되는데 아까 제가 알려드린 명령어대로 똑같이 하시면은 그냥 소환할 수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어, 플라워 포레스트에서만 세레비를 소환할 수 있다고 뜨네요. 자, 플라워 포레스트에서 어디 한번 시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 뭐야? 오! 진짜 세레비가 나왔어요?
자, 이 친구도 일단은 불대문자 태워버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레지 시리즈인데요. 삼 세대의 레지 시리즈 그리고 팔 세대 최근에 레지 시리즈가 추가됐죠. 바로 그 중에 하나인 레지 에레키 신전입니다. 레지 시리즈는 모두 스폰에 대한 조건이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보고 따라하시거나 스폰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는 레지 에레키이기 때문에 레지 에레키에 해당하는 알파벳 안농 블럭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레지 에레키 이걸 여기다가 박아주시면 돼요. 자, 일단 다 박았고요. 자, 맞는지 확인하려면은 키를 꽂아보면 돼요. 키는 요렇게 생겼고요. 보통 네 가지의 형태로 빡살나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레지 신전을 이렇게 찾으시면 이 구석에 상자가 있어요. 까보시면은 요 안에 일정 확률로 레지 에레키의 키가 부서진 상태로 스폰이 됩니다. 자, 넣어봅시다. 어라라? 왜 안 나와? 아, 레지기가스가 있어야 된다는 걸 제가 누락했네요. 레지기가스가 꼭 필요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팔 세대의 레지에레키가 스폰이 됐고요. 자, 일단은 도망가자. 다음은 라티오스랑 라티아스가 스폰되는 지형인 비치 지형입니다. 보통 이제 해안가라고 하죠. 해변에서 스폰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체크 스폰을 쳐보시면은 라티아스랑 라티오스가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스폰이 되는군요. 다음은 가이오가의 신전인데요. 가이오가의 신전은 바닷속 깊은 곳, 바로 딥 오션 지형에서 아주 희박하게 이런 신전이 출몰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자 안을 뒤져보시면은 어... 구슬이 무려 두 개나 있네요. 이런 경우에는 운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쪽빛 구슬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쪽빛 구슬에 대한 영혼을 다 채워주시면은 여기다 넣으시면 바로 스폰이 된다는 점. 보통 제가 그란돈이랑 가이오가 스폰이 안 됐던 이유가 레쿠자를 먼저 잡아야 한다는 말도 있고, 약간 이것들은 제가 어 나중에 추후에 알게 되면은 새로 패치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란돈이고요. 보통 desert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워낙에 그 외관이 뚜렷해가지고 desert 지형에서 쉽게 찾아볼 수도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그란돈의 제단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 찾아보면 상자가 있을 건데, 오, 여기 있다. 자, 여기도 구슬이랑 뭐 불꽃 주얼 이런 게 있죠. 다음은 레쿠자가 나오는 콜드 타이가 지형입니다. 자, 여기서도 체크 스폰을 해보면은 레쿠자의 스폰 확률은 무려 영 점 영영사팔 퍼센트? 아니 이거 실화야? 잡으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자, 무슨 여러분들 기다림의 끝에는 미학이 있으니까요. 푸근하게 오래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희귀 biome인 머쉬룸 아일랜드 공중에서도 스폰이 된다고 간략하게 나와 있긴 하네요. 자, 다음은 지라치에 대한 스폰 정보인데요. 바로 익스트림 힐스 플러스 지형에서 나옵니다. 확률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보통 영 점 영사 퍼센트 주변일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테오키스를 알려드릴 텐데요. 테오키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다. 어, 엔더월드 포탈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 여기다가 이제 들어가셔서 자, 체크 스폰을 쳐보면은 테오키스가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어, 환상의 포켓몬 치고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뜨네요. 하지만 이곳에서 존버하려면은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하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에 대한 스폰 장소인데요. 바로 이런 이제 강가, 어, 라이버라는 지역에서 뜨고요. 스폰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이게 뭐죠? 야, 알파벳이 섞여있는데 아무래도 소수점자리 뒤에겠죠? 그리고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은 라이버가 아니어도 다른 메사 지형이나 인근 뭐 바다 근처에서도 뜬다는 소문이 많아요. 자, 사 세대 또 메인이죠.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에 대한 스폰 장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익스트림 힐스나 아이스 마운틴 지형에 자주 출몰하는 시공의 제단, 바로 이곳에서 출몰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특수 조건이 필요해요. 아까 아그놈과 유크시 엠라이트를 각각 포획한 뒤에 루비 삼 종 세트를 모아오시면은 빨간 쇠사슬을 조합할 수 있는데 이걸로 이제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백금옥, 예를 들어 기라티나 이렇게 감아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원하는 세 마리의 전설 중 한 마리를 소환할 수 있게 되죠. 빠밤! 도망쳐! 참고로 이렇게 도망치면은 전설과 환상들은 없어지니깐요, 조심하세요. 자, 다음으로는 사 세대의 히드런인데요. 이렇게 용암에다가 히드런은 이 마그마 크리스탈이라는 아이템을 휙 하고 던져주면은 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보이시죠? <laughs> 저 솔직히 이거 스폰 방법 중에 가장 이, 간단하고 좋은 것 같아. 자, 이것도 도망. 마그마 크리스탈도 마찬가지로 구슬이 필요하고요. 라바 크리스탈이 또 필요합니다. 라바 크리스탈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보통 은열 spawner나 울트라 스페이스에 있는 티어 쓰리에서 사에 대한 포켓볼 루팅을 하시면은 모든 전설 아이템이 뜨긴 뜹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레지기가스입니다. 레지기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스 지형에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아이스 마운틴 지형에서 스폰이 되는데요. 자, 확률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육 퍼센트로 보통 전설과 비슷한 스폰 확률을 지니고 있군요. 자, 다음으로는 크레세리아입니다. 크레세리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좀 찾기 힘든 약간 희귀한 biome에 있는데요. 바로 메가 타이가 힐스라는 우뚝 솟은 나무 약간 협곡지대 같은 곳에 뜬다고 합니다. 스폰 확률은 영 점 영사 퍼센트고요. 자, 다음은 사 세대 마나피. 마나피 같은 경우에도 아까 가이오가처럼 이렇게 깊은 바닷가 또는 그냥 바다에서, 모든 바다에서 뜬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다크라이입니다. 다크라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용 이제 제단? 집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사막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소환 방법은 다크 크리스탈을 다섯 개를 넣어주면 된다던데. 하나, 둘, 셋, 넷. 아, 뭐야, 다섯 개 맞는데? 어, 이거 깜짝이야. 어우, <laughs> 아, 다섯 개를 설치하고 우클릭을 해야 되네요. 자, 이러면은 다크라이가 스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사 세대 쉐이미고요. 쉐이미 같은 경우에는 비치 포레스트에서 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스폰 확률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자, 마지막으로 사 세대 환상 중 레전드죠. 그리고 환상이지만 초전설로 불리우는 우리 아르세우스입니다. 마찬가지로 타이가 M이라는 조금 생소한 지형에서 스폰이 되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같은 타이가 지형이지만 M이 붙은 것과 안 붙은 것의 차이가 스폰을 좌지우지합니다. 안 뜰 수도 있으니까요. 꼭 뒤에 M이 붙은 스폰 지형을 찾아주시길 바랄게요. 아르세우스의 스폰 확률은 영 점 영영오 퍼센트로 약간 레쿠자와 흡사한 스폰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오 세대로 넘어와서 게노세크트에 대한 스폰 확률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아이스 플랜스, 그 다음에 이거 스피케스라고 해야 되나? 스피크? 아무튼 여기 얼음이 되게 웅장하게 펼쳐져 있는 요런 지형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확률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오 세대의 메루에타와 로스 시리즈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이 뒤에 있는 풍요로운 신전이라는 곳이 바로 랜드로스, 토네로스, 볼트로스가 나오는 제단인데, 제가 왜 이거를 메루에타랑 같이 왔냐면은 얘네들을 잡기 위해서는 메루에타가 필요해요. 자, 우선 조합법에 있는 메루에타의 뮤직박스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바로 마크 아이템 중에 주크박스를 총 여덟 개 만드시고 구슬 이렇게 제작하시면은 오르골을 앞에다 두시면 돼요, 설치를. 자, 그 다음 필요한 게 이 여기 있는 메루에타의 멋진 노래가 나오는 씨디가 필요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레지 시리즈 열쇠처럼 네 가지의 형태로 빡살이 나 있습니다. 간략하게 보여주자면 이렇게 조각난 옛노래 디스크 일부터 사 번까지가 있고요. 얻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은열 spawner나 울트라볼 루팅 또는 자연에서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넣어볼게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런 식으로 메루에타가 나오게 되고요. 자, 이 녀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포획을 해놔야 됩니다. 마스터볼로 잡아줄게요. 자, 일단 메루에타가 한번 잡혔으면 이제 로스 시리즈를 잡을 준비가 된 거고요. 자, 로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제 손에 있는 것처럼 비추는 거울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해요. 자, 요것을 여기다가 넣어줘야 되는데 그냥 넣으면 스폰이 안 돼요. 그 이유는 이 녀석들은 날씨가 안 좋아야지만 스폰이 되기 때문에, 자, 날씨를 비오는 날, 천둥 치는 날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소환 하면은 바로 나오게 되는데 세 마리 중에 랜덤으로 뜨게 됩니다. 자, 오, 랜드로스 떴다. 오호, 운이 좋은 편이죠. 레, 로스 시리즈 중에 랜드로스가 가장 좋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리디온이 나오는 스폰 지형이고요. 그냥 초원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스폰 확률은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 다음은 케르디오입니다. 케르디오 같은 경우에는 포레스트에서 스폰이 되고요. 스폰 확률은 어디 보자. 영 점 영영구칠 퍼센트? 야, 얘는 뭔데 이렇게 낮냐? 자, 다음은 코바르온이고요. 코바르온 같은 경우에는 익스트림 힐스 M 지역에서 뜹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익스트림 힐스는 힐스인데 뒤에 M이 붙어 있어야 돼요. 자, 코바르온 같은 경우에는 스폰 확률이 영 점 영삼 퍼센트네요. 자, 마지막 성검사 포켓몬 바로 테라키온은 메사하고 가로친 저 특수한 지형에서만 스폰이 되고 스폰 확률은 똑같이 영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귀여운 비크티니에 대한 스폰 정보고요. 비크티니는 데저트 힐스 지역에서 뜨고요. 스폰 확률은 어디 보자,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어, 나쁘지 않은 스폰 확률이군요. 자, 다음은 바로 오 세대 전설 큐레무, 레시라무, 제크로무고요. 제크로무랑 레시라무, 큐레무는 요렇게 저는 사막에서 찾게 됐는데 보통 어디서 뜨는지는 자세히는 안 나와 있어요. 웬만한 메마른 지역에서 뜨는 것 같습니다. 스폰 방법은 각각의 Light Stone, Dragon Stone, Dark Stone을 이용하여서 스폰하면 되는데 이것도 내구도를 채워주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스폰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자, 다음으로 육 세대로 넘어옵니다. 육 세대의 전설 이벨타르가 나오는 루피드 포레스트 M 지역입니다. 스폰 확률로는 영 점 영영삼사 퍼센트고요. 야, 이것도 거의 최악의 스폰율이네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제르네아스인데요. 자, 비치 포레스트 힐스 지형에서는 제르네아스가 스폰이 됩니다. 확률은 영 점 영영이삼 퍼센트! 이벨타르보다 더 안 좋네. 자, 엑스와이 나왔으면 G가 나와야겠죠? 바로 Z에 있는 지가르데. 지가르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가르데 큐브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큐브가 아니라 기계. 그 다음에 지가르데 큐브도 만들어야 되고요. 이 큐브에다가 지가르데 코어라는 코딱지같이 생긴 거를 모아야 돼요. 이거를 백 개를 모았다. 그러면 이 기계에다가 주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맨 오른쪽에 있는 Create 백 퍼센트 Power Construct라는 숨겨진 특성을 지닌 지가르데를 소환할 수 있는데, 뭐야, 소환이 아니라 들어오네? 어, 개꿀. 이제 그냥 포획이 아니라 주나봅니다. 이거 뭐야, 옛날에는 원래 스폰이 돼가지고 마스터볼이든 몬스터볼로 포획을 했어야 되거든요. 자, 다음은 육 세대 환상 바로 디안시입니다. 디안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메사에서 자주 뜨고요. 스폰 확률은 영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육 세대 또 똑같은 환상 바로 볼케니온. 볼케니온은 데저트 지형에서 나오고요. 스폰 확률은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오, 높네요. 확실히 저도 야생하면서 볼케니온은 한 세 번 넘게 봤거든요. 자, 다음으로는 후파인데요. 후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약간 특이합니다. 먼저 이 굴레 항아리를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해요. 해서 하면 설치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다가 이제 후파이링 여섯 개를 꽂아야 되는데 이 후파이링을 얻으려면은 이렇게 은열 spawner에서 있는 바로 마스터볼, 아까 제가 티어 쓰리에서 사짜리 마스터볼이나 울트라볼 루팅을 하라 했죠? 바로 이런 겁니다. 이걸 우클릭하시면은 오? 스파클링 스톤 조각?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좀 이따가 나올 텐데, 오, 와, 운 되게 좋네. 카프 시리즈를 소환하는 재료거든요. 이런 것처럼 은열 spawner에서 얻는 거를 추천합니다. 은열 spawner는 참고로 타이가 지형에 되게 많이 나와요. 자, 이 녀석만 후파링 한번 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후파링을 모두 껴주면은 후파가 이제 스폰이 되고요. 자, 도망치고, 자, 이제 이게 굴레의 항아리라고 하거든요. 요거를 곡괭이질합니다.
그럼 이 항아리가 나와요. 자, 먹어보시면은 아까의 봉인된 항아리가 아니라 굴레 항아리로 나옵니다. 이게 어떤 아이템이냐? 바로 후파를 잡고 나서 폼 체인지를 할 수 있거든요. 바로 그 아이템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후파 재단은 캐셔서 폼 체인지 도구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칠 세대로 넘어올게요. 바로 네크로즈마인데, 네크로즈마는 익스트림 힐스 M 지역에서 밤중에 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자, 스폰 확률로 보시면은 네크로즈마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뜨네요. 자, 다음은 루나라. 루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반 타이가 지형에서 스폰할 수 있습니다. 확률은 영 점 영팔 퍼센트네요. 자, 다음은 솔가레오고요. 솔가레오 같은 경우에는 정글 M 지역에서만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M 확실히 보셔야 되고요. 스폰 확률은 솔가레오 영 점 영영삼사 퍼센트네요. 칠 세대 환상 마기아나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정글에서 스폰이 되고요. 확률로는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칠 세대 환상 마샤도 늪지대 M, 바로 스왐프랜드 M 지역에서 나오고 확률은 영 점 영구 퍼센트네요. 어우, 아주 높습니다. 마샤도 스폰 확률은. 자, 다음은 환상 제라오라입니다. 제라오라 같은 경우에는 사바나 플래토 지형에서 나오고요. 스폰 확률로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자, 다시 늪지대로 와서 칠 세대 코스모그. 코스모그는 일반 늪지대에서 스폰이 되고요. 스폰 확률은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영 점 일육 퍼센트네요. 자, 다음은 진화하는 전설, 바로 타임널인데요. 타임널은 콜드 타이가 힐스 또는 콜드 타이가에서 뜬다고 합니다. 확률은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참고로 실버디가 스폰이 된다고도 하는데 제네레이션즈 공식 사이트에서는 메사 플래토 F 또는 M 지역에서 뜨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가봤는데 뜨지 않기 때문에 타임널을 잡아서 친밀도를 이백오십오 정도 맞추신 다음에 레벨업만 시켜주시면 실버디로 진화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타임널을 잡으셔도 실버디를 얻을 수 있다는 점. 자, 다음에 칠 세대 전설 카프 시리즈에 대한 정보인데요. 아까 얻었던 스파클링 스톤 조각을 바로 여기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넣어놓은 건데 저는 미리 조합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한번 한 마리만 소환해 볼게요. 칠 세대 전설 포켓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친밀도가 이백오십오 높아줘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소환해 볼게요. 오케이, 되는구만. 자, 카프부르르가 나왔죠. 도망! 자, 드디어 대망의 팔 세대입니다. 팔 세대 레이스포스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레이스포스는 루피드 포레스트 M 지역에서 나오고요. 확률은 영 점 영영삼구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블리자포스, 일반 아이스 지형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스폰 확률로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자, 그리고 녀석들과 함께 합체할 수 있는 버드렉스. 버드렉스 같은 경우에는 메사플래토 지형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확률은 영 점 영삼 퍼센트. 그리고 소드앤실드의 메인이죠. 자시안과 자마젠타는 여러분들 아이템으로 소환할 수 있어요. 녹슨검과 녹슨 방패로 만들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내구도가 이백오십을 쌓아야죠. 엔피씨 트레이너를 이백오십 명씩 처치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우클릭을 하면은 바로 자시안이 나오는데 왜 이렇게 조그마니? 자, 녹슨방패도 쓰면은 자마젠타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녹슨검을 만들려면은 마찬가지로 구슬과 검, 그리고 녹슨 파편이 필요한데 이 녹슨 파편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바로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인 킬가르도를 잡을 시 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치고마 우라오스에 대한 스폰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갑옷섬의 비급 두루마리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마찬가지로 구슬 필요하고요. 잊혀버린 두루마리 여덟 장이 필요합니다. 이것 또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마스터볼 루팅으로 얻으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우클릭하면은 자, 파티에 세 마리의 야돈이 필요하다고 하죠. 아니 왜 굳이 야돈이 필요한 거지? 자, 일단 필요하다니까 소환을 하겠습니다. 소환! 자, 이쪽에 치고마가 지금 나왔죠. 자, 이제 포획한 치고마를 레벨 오십일을 달성하면은 진화를 하게 되는데요. 밤에 진화하면은 일격, 낮에 진화하면은 연격의 태세로 진화한다고 합니다. 자, 치고마의 모습이, 자, 요런 식으로 우라오스 연격의 폼이 완성이 됐고요. 수류연타 맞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가장 궁금해하실 팔 세대의 초전설, 바로 무한다이노. 무한다이노의 스폰 장소는 바로 익스트림 힐스입니다. 그리고 플러스가 붙어있는데 웬만한 익스트림 지역에서는 무한다이노가 다 뜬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웃긴 게 무한다이노가 스폰 확률이 그렇게 낮지가 않습니다. 바로 영 점 영삼 퍼센트라는 나름 무한다이노 치고는 준수한 스폰 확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팔 세대의 환상의 포켓몬 바로 자루도입니다. 자루도는 정글 힐스에서 스폰이 되는 것 같고요. 스폰 확률로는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전설과 환상의 포켓몬에 대한 모든 스폰 장소 그리고 웬만한 정보 지식들을 전수해 드렸는데요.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지속적인 패치로 인해서 스폰 확률이나 스폰 장소가 변경될 수 있으니깐요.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깐요. 제네레이션즈 위키를 검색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럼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도 새롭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사빠!